왜? 뭐?
응가하고 싶어.
응가해, 응가하러 가, 가보자, 언제.
여기 냉장고에.
아, 거기다 싸는 거예요? 응가하세요. 아, 이미 시행은 했군요.
그런데 응가,
어, 응가하세요.
응가가 나와야.
근데 아까 쌌는데 또 싸?
응. 응가, 내가 응가 보였어요. 내가 걸었다.
어, 윤재가 벗었어. 잘했어.
이렇게 가까이 가서
가까이 가서.
고요고.
음.
고요도 할 거야. 고요.
<laughs> 했어?
아직이요.
<laughs> 뭐야? 어떡해. 얼굴 빨개졌. <laughs>
응아하는 것 좀 올리지 마.
오! 소리 났어. 우와, 크다. 큰 거 했네.